얼른 와. <laughs> 오늘 자고 있었어? 아줌마 부르니까 나온 거야? 응? 에이구 이뻐. <laughs> 밥마 줄게, 맘마. 밥 줄게. 응? 잘 잤어? 아이고 정신없어. <laughs> 어? <laughs> 아유, 털 자른 거, 이제 좀 저기겠네. 떡진 거 조금 풀리겠네. <laughs> 아유, <laughs> 이쁘네. 오늘은 포동이가 지각인가? 왜 이렇게 안 나와? 더 줄게, 더 줄게. 청이 더 줄게. 밥 먹어. 밥 먹어. <laughs> 귀여워. 아유. 언니? 아유, 너 빗질 더 해야 되는데. 도망가면 안 되는데. 이리 와. 아유, 밥 먹네. 얼른 먹어. 많이 먹어. <laughs> 얼른 먹어. 다 먹은 거야? 조금만 더 먹어. 아이고, 아주 그냥 띄엄띄엄 먹네. 여기 한 마리, 저기 한 마리. 아이고, 이뻐. 얼른 먹어. 아니야, 비껴야 돼. 빗어야 돼. 이거 떡진 거 비껴야 돼. <laughs> 떡진 거 잘랐더니 요거 좀 더 잘랐으면 좋겠는데. 너 도망가겠지? 그거 더 자르자. 응? 아예. 날씨 더우니까 잘라도 될 것 같아. 떡진 거. 너 이거 떡진 거 자르니까 가볍지? 이거 좀 잘랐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밥 다 먹은 거야? 응? <laughs> 아, 이뻐. 아, 포동이 어디 갔니? 응? 포동이 어디 갔어? 포동이가 안 보이네, 오늘은. <laughs> 동생 괴롭히지 마. 어? 동생 괴롭히지 마. <laughs> 장난하는 거지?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아, 아유, 눈곱 좀 뗐어야 되는데. 응? <laughs> 내일 떼자, 눈곱은. 눈곱 내일 떼자. 아이고, 아유, 잘 걸어. 어이구, 잘 걸어. 이제 그만 가고 올라가. <laughs> 올라가, 이제. <laughs> 올라가. 응? 올라가. 올라가. 눈곱 떼어야 올라가지, 너. 응? <laughs> 아줌마 가야겠다. 아유, 겉보야, 벌써 나와 있었어? 아유, <laughs> 아줌마 딴 데 들렸다 왔지. 요즘에 안 보여갖고 애들들이 자나봐. 아침이 너무 일러서. 아유, 밥 먹자. <laughs> 가, 내려가. 내려가, 밥 먹게. 네 밥 먹는 자리 알지? 가자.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해. 조금만 더 내려가. 아이, 착해. 그렇지. 거기서 먹자. 얼른 와. 아유, 오늘은 지각 안 했네. 얼른 와. <laughs> 아줌마 밥 꺼내놓고 있을게. 아, 이뻐. <laughs> 오늘은 많이 먹어. 그리고 얼른 먹어. 또 사람 지나갈라. 사람 지나가기 전에 얼른 먹어라. <laughs> 오늘 지각 안 하고 이쁘네. 어, 쫄보. 다 먹었어? <laughs> 갈 거야? <laughs> 내일 또 와. 쫄보야, 내일 또 와. 아유, 겉보 이뻐라. 밥 맛있었어? 어? <laughs> 봐봐. <laughs> 고개 더 돌려버리는 거야? 이쪽 좀 봐봐. 아줌마 갈게. 내일 봐. 잘 지내고 있어. 이뻐. 눈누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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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저 왕언니. 저 왕언니는 어떻게 하는 거야? 말도 안 하는데. 왕언니 데리고 갈게. 얼른 먹어.
망언니, 너 왜 또 침 나와? 왜 그래? 응? 안 나오더니. 너 좀 기다려. 눈눈이 밥 먹고 가자. 아유, 안 내려와도 되는데 왜 자꾸 내려와? 응? <laughs> 이리 와. <laughs> 노랭이, 아줌마 기다렸어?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망언니 빨리 와. <laughs> 망언니도 빨리 와. 먹으러 가자. 가자, 가자. 맘마 먹으러 가자. 가자, 가자. 가. <laughs> 가, 빨리 가. 가. <laughs> 가, 가, 가. 아니야, 가, 가. 가자. 가자, 가자. 싸우면 안 돼. 가자, 가자. <laughs> 다 왔네. 둘째야. 둘째 왔네. 빨리 와. 오늘 셋이서 먹는 거 오랜만이네. 각자 먹었는데. 얼른 먹어. 얼른 먹어. 아유, 너 밥 먹었니? <laughs> 좀 더 먹어. 이리 와. 아, 이뻐. 아유, 우리 착한 둘째 왔어. 맘마 줄게, 일로 와. 얼른 먹어라. 아유, 둘째, 너 웬일이니? 일찍 나오고, 어? 먹다가 내려오고 먹다 내려오고. 호랭이는 빗질 좀 해주려고 그랬더니 가버리네. 응? 너는 아까 해가지고 그만해도 될 것 같아. 아까 했는데 많이 안 나오더라고. 조금 나오더라고. 그때 어저께 계속 빗질했을 때 털 많이 나오더니 이제 많이 나왔나 봐, 다. 조금 나오긴 하는데 한번 몰았다가 또 빗질하지. <laughs> 그거만 먹어. 아유, 잘 먹네. 아유, 아줌마 갈게. <laughs> 아유, 오늘 제일 기분 좋은 게 둘째네. 응? 노랭이는 저기 도망가고 오지도 않고. 아줌마 갈게. <laughs> 아유, 둘째는 털이 너무 이뻐. 깨끗해. 몸 관리를 잘해서. 맘마 줄게. 어휴, 어휴, 어휴. 어우, 다리 아픈 거 낫네, 다. <laughs> 이리 와, 맘마 줄게. 너 입 좀 닦자. 입 좀 닦고 눈도 좀 닦자, 너. 아유, 빨리 아픈 게 나아야 되는데 나이가 있으니까 그렇구나. 이리 와. <laughs> 입 좀 닦자. 응? 입 좀 닦자. 기다려. 너 다치고 나서 겁이 더 많아졌네. 어? 지금 괜찮아졌는데도 그래?
걷는 것도 괜찮고. 이리 와. 거기 가지 말고 이리 와. <laughs> 똥까똥까 해줘? 어? 이렇게 이렇게 해줘? 이리 와. 어이? 밥 더 안 먹어도 돼? 어? 밥 다 안 먹어도 돼? <laughs> 맘마 먹어, 일로 와서. 호수야? 맘마 먹어, 일로 와. 응, 맘마 먹어. 그렇게 좋아? 아줌마 오랜만에 봐서 그렇게 좋아? 아유, 신났네. 어? 두식이가 없어서 신났어. 어? 이렇게 애교가 많은데 세상에 두식이 때문에 애교를 못 부렸네. 아이고. 어? <laughs> 아유, 기분 좋아. 아유, 기분 좋아. 기분이 너무 좋아. <laughs> 기분이 너무 좋아. <laughs> 아줌마 간다.